철제 스프링을 완전 배제한 all 플라스틱 신형 펌프의 출시. 동기 P&I의 친환경 디스펜서 레디 시리즈를 소개합니다. 동기 P&I의 신형 디스펜서 레디 모듈 펌프는 airless 펌프와 deep tube 타입 두 가지 기능을 모두 탑재한 하이브리드 제품으로 기존 디스펜서 엔진 부위에 장착된 철제 스프링을 배제한 친환경 디스펜서입니다. 레디 모듈 펌프의 airless 펌프 기능은 부드러운 펌핑력, 누액 방지 기능이 하나의 부품처럼 완벽히 구동하며 묽은 액체부터 점성이 짙은 액체류까지 다양한 제형과 제품군의 활용 범위가 넓습니다. 레디 모듈 펌프의 deep tube 타입 펌프 기능은 내부에 스트롱이 장착되어 강한 펌핑력과 내용물이 쉽게 토출되는 용이성을 갖췄습니다. All 플라스틱으로 분리수거의 편리성을 지닌 동기 P&I만의 착한 기술. 미래를 생각하는 화장품 용기 제조업체 동기 P&I.